안녕하세요. 배신의 후리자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나와 남편. 뭐해? 어? 그냥. 왜? 아니, 그냥 바빠? 그냥 보통. 왜? 아, 커피 마셨어? 어, 아침에 한 잔. 근데 왜? 점심은 먹었어? 먹었지. 무슨 일 있어? 아니, 그냥 별일 없지? 어, 별일 없어. 당신 왜 그래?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? 그냥, 나중에 얘기할까? 아니, 지금 말해. 뭔데? 아니야, 별거 아니야. 그냥 요즘 바쁜가 해서. 그래? 갑자기 이런저런 거 물어보니까 이상해서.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 저런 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뭔가 뜸을 들이는 듯 했어요. 저렇게 말을 할 때는 꼭 제게 어려운 부탁을 하는 경우였었거든요. 시댁에 돈이 들어가야 한다든지 아니면 시어머니가 뭔가를 서운해 한다든지 꼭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뜸을 들였었는데 싸했습니다. 이번엔 또 뭔가 싶어서요. 잠시 후 나와 남편. 여보, 사실 아까 얘기하려던 게 있는데. 뭔데 갑자기? 누나가 이사 간대. 월세 살던 집 빼고 어머니 집으로 들어가려고. 그래? 뭐 괜찮지 않나? 근데 왜 나한테 말해? 근데 문제는 전입신고를 어머니 집이 아니라 우리 집으로 하고 싶대. 뭐? 왜? 그게 말이 돼? 왜 어머니 집으로 안 하고? 그냥 누나가 싫대. 어머니도 싫어하고. 둘이 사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전입신고만이라도 어머니 집이 아니었으면 하더라고. 왜 그렇게 사이가 안 좋은 건데? 있잖아. 사실 누나 결혼하려고 했던 적 있었잖아. 근데 어머니가 엄청 반대했어. 남자가 마음에 안 든다고. 결국 파혼했거든. 그랬어? 그럼 형님 입장에서는 어머니가 자기 인생 망쳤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. 맞아. 누난 아직도 그 일 때문에 어머니 원망해. 어머니는 자기가 좋은 마음으로 한 거라고 하는데 누나는 인생을 망쳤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때 이후로 둘이 얼굴도 안 보려고 해. 그러니까 그게 아직 앙금이 쌓여서 우리 집 주소로 전입신고하겠다는 거야? 진짜 황당하네. 여보, 근데 전입신고만 우리 집으로 하는 거야. 누나는 어머니 집에서 살 거야. 그냥 주소만 옮기는 거니까 큰 문제 없을 거야.
근데 만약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아니야. 그냥 행정적인 거야. 누나가 딱히 우리 집에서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잠깐만 해주면 돼. 그래도 찜찜한데? 나중에 우리가 손해볼 수도 있잖아. 여보, 제발. 누나가 나한테 계속 부탁해서 나도 난감해. 그냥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될까? 어, 전입신고만 우리 집으로 하는 거지? 다른 문제 없는 거지? 어, 정말이야. 나도 괜히 여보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은데 이번만 좀 도와주면 좋겠어. 알겠어. 하지만 나중에 다른 부탁 같은 거 하면 안 돼. 이거 정말 마지막이야. 고마워, 여보. 정말 그렇게 할게. 그래. 하지만 내 걱정이 현실이 되면 당신이 책임지는 거야. 알았지? 알겠어. 정말 고마워. 일주일 뒤 초인종이 울린다. 낯선 남자와 나. 누구세요? 여기 김땡땡 씨 계시죠? 돈 받으러 왔습니다. 네? 무슨 돈이요? 김땡땡 씨가 우리한테 돈을 빌리고 안 갚아서 왔어요. 주소가 여기로 되어 있어서요. 무슨 말씀이세요? 여긴 우리 집인데요? 전입신고 되어 있는 주소라 왔거든요. 좀 나와보라고 해요. 그만 숨고. 아니, 사람이 정말 돈을 빌려갔으면 갚아야지. 왜 이렇게 지질하게 구는 거예요? 아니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그 여자가 돈 떼먹고 지금 도망 중이라고요. 이사했다고 하는데 나 참 내가 못 찾을 줄 알았나? 얼른 내놔요. 돈 내놓으라고요. 없어요. 없다고요. 그러니 찾아오지 마세요. 없다니. 지금 말하는 사람은 그 여자와 무슨 관계예요? 아는 여자죠? 네? 딱 맞네. 아는 여자네. 그럼 앞으로 여기 찾아오겠습니다. 지가 미안하면 나한테 전화하겠지. 이렇게 도망 다닌다고 해서 내가 돈 못 받아낼 줄 알아? 그리고 당신도 똑똑히 알아들어. 나 매일 찾아올 거야. 그거 보기 싫으면 당장 그 여자한테 전화해서 해결하라고 하라고. 알겠어? 아니, 이보세요. 아이씨, 내가 집 앞에서 1인 시위라도 해야 정신 차릴 거요. 암튼 내일 또 옵니다. 그땐 그 여자 있어야 할 거요. 만일 없으면, 알죠?
나와 남편. 여보, 이게 뭐야? 지금 집 앞에 누군가 찾아와서 형님이 빚졌다고 우리 집으로 찾아왔었어. 뭐? 아, 설마. 설마가 아니라 사실이야. 내가 휴가라서 집에 있었으니까 망정이지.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아, 사실은 누나가 좀 돈 문제가 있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. 그냥 전입신고만 하면 괜찮을 줄 알았지. 괜찮긴 개뿔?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빚쟁이들한테 시달릴 뻔했다고. 당신 알고도 숨긴 거야? 아니, 나도 이렇게 심각할 줄은 몰랐어. 그냥 전입신고만 하면 다 괜찮다고 해서. 이건 괜찮은 게 아니라 우리한테 피해를 주는 거라고. 빚쟁이들이 찾아오는 게 말이 돼? 여보, 미안해. 내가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허락한 것 같아. 그게 끝이 아니야. 나중에 법적으로 얽히거나 더 큰 문제 생기면 어쩔 건데. 절대 안 돼. 형님한테 바로 전입신고 옮기라고 해. 알겠어. 당장 누나한테 전화할게. 진짜 미안해, 여보. 그날 저녁 나와 시누이 그리고 남편. 왜 나를 불렀어? 왜 그렇게까지 난리야? 누나, 이게 난리가 아니면 뭐야. 빚쟁이들이 우리 집까지 찾아왔어. 그러니까 어차피 집에 없었잖아. 그냥 우리 집 주소로 해놓고 나를 못 찾으면 찾아오는 것도 포기할 거라고. 뭐라고요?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 우리한테 피해가 가는 건 생각도 안 해요? 그럼 어쩌라고? 내가 다 고통을 다 떠안으라고? 나 너무 지쳤어. 너무 시달렸다고. 누나, 이건 말이 안 돼. 빚은 누나가 진 거잖아. 우리 집 주소를 그렇게 이용하면 안 된다고. 아, 진짜. 잠깐이면 돼. 대출 받을 때 주소 있어야 하고, 나중에 빚쟁이들도 어차피 포기할 거라고. 그냥 가만히 있어. 너희한테 직접 피해가는 거 아니잖아. 직접 피해가 아니라 지금도 충분히 스트레스 받고 있다고요. 형님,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어요? 그럼 어쩔 건데? 그럼 니들이 돈을 좀 빌려주던가. 누나, 우리가 도와주고 싶어도 이건 아니야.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. 다른 방법? 다른 방법이 있으면 내가 이러겠어? 너희는 좋은 집에서 편하게 사니까 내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지. 나한텐 방법 없어. 그냥 좀 도와주면 안 돼?
형님이 빚을 안 갚으면 우리가 법적으로 엮일 수도 있다고요. 설마 그렇게까지 가겠어? 그냥 주소만 둔다고 법적으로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. 괜히 예민하게 구네? 예민하게? 우리 집으로 빚쟁이들이 찾아오는 게 괜찮고요? 정신 좀 차려요. 아, 그냥 모른 척해. 그럼 되잖아. 그 사람 좀 끈질기긴 한데 그래도 막 무서운 사람은 아니야. 그리고 올케는 어차피 회사 가잖아. 낮에 찾아오는데 올케 집에도 없는데 무슨 상관이야? 하여튼 유나는? 다음날 나와 시어머니. 예, 아무래도 네 시누이를 너희 집에서 살게 해야겠다. 어차피 전입신고도 그리 되어 있지 않니? 어머니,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나 정말 못 살겠다. 걔랑 한 집에 있으면 내 속이 터질 것 같아. 그러니까 너희 집에서 좀 받아주면 안 되겠니? 어머니, 그건 절대 안 됩니다. 아니, 너는 왜 그러니? 그럼 그 빚쟁이들이 나를 찾아오면 어쩌니? 난 엄마니까 나한테 돈 달라고 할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그냥 걔 니네 집으로 보낼게. 알았지? 어머니, 이 집은 제 집이고요. 그리고 제가 주인이에요. 전입신고한 거 빼버리면 그만이고요. 뭐라고? 너 정말 그렇게까지 할 거야? 네. 그리고 제가 그 빚쟁이들한테 전화번호를 받았는데요. 오늘 중으로 형님 연락처랑 원래 주소 싹 다 알려줄 겁니다. 너 미쳤니? 그럼 이 집으로 찾아올 거 아니야? 그건 어머니가 고민하셔야죠. 그리고 만약 제가 이렇게 했다고 그이가 저한테 화를 낸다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 남편도 어머니 집으로 돌려보낼 겁니다. 너 지금 협박하는 거야? 협박은 제가 당했죠. 지금 누구 앞에서 협박을 운운하세요? 전 시누일에 더 이상 관여하고 싶지 않아요. 그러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형님 문제는 어머니가 알아서 해결하세요. 아셨어요? 그 후 이야기. 전입신고 빼버리고 시댁과 인연 끊어버렸습니다. 계속 저희 집으로 들어오겠다 하더라고요. 낮에 집에 없으니 안전하지 않냐고. 아니 뭐 저렇게 무책임하죠? 그리고 왜 저렇게 사람이 막 사는 거죠? 저런 시대에 필요 없습니다. 해만 끼치는 시대에 그냥 안 보고 살면 그만이에요. 아, 지금도 생각하면 짜증이 솟구치네요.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, 지금까지 배신의 후리지아 였습니다.